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우리가 진짜 사랑하면 어떻습니까? 자꾸 주려고 합니다. 맨 처음에는 밥을 사주다가요, 커피를 사주다가 좋은 선물을 사줍니다. 우리가 그러다가 전에 파리의 연인에서 이동국인가 김정은한테 뭐라고 했죠? 내 안에 너 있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 대사로 엄청난 뭐 화제가 됐던 적이 있는데, 정말 사랑하면 내 안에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주다 주다 못해서 내 모든 걸 다 주고 싶어요. 그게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이런 사랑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에 자신을 우리에게 다 내어주셨습니다. 그것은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입니다. 죄인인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죽어야 하는 그 자리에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대신 죽으셨습니다. 즉 자신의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자유케 하셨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자신을 내어주셨을 뿐만 아니라 성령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자신을 또한 부어주십니다. 우리가 사랑하면 함께 있고 싶습니다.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습니다. 보고 또 봐도 계속 보고 싶어요. 그래서 보면 볼수록 더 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같이 사는 것 아닙니까? 그것이 부부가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은 같이 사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시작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영접기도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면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십니다. 그렇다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일은 무엇일까요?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십니다. 주님은 심판날의 판관이십니다. 정, 주님을 우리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은요, 심판날이 두렵지 않은 거예요. 오히려 담대함을 가집니다. 이건 마치 어릴 적에 부모로부터 사랑을 많이 받은 자녀는요, 자신감과 자존감이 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어릴 적부터 부모님의 공감과 지지를 많이 받은 자들은요, 무슨 일을 하든지 자신감 있게 처리해냅니다. 당당하게 합니다. 주눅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언제나 자신의 편에 서서 자기를 응원해주는 사랑하는 아버지, 어머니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릴 적에 부모로부터 당연히 받아야 할 사랑을 충분히 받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매사에 가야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늘 아버지나 어머니가 나를 정말 사랑하냐, 이, 이게 온통 관심인 거예요. 혹시 나를 버리지는 않을까? 이게 항상 걱정인 거예요. 이 문제에 사로잡혀서 학창시절임에도 공부에 집중하지 못합니다. 이 문제에 사로잡혀서 진학이나 취업을 해야 함에도 그 시즌을 놓쳐버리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 좋은 아버지이십니다.
그 아버지는 우리 모습 이대로를 조건 없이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내가 뭔가 칭찬받을 만한 일을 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고 생각합니다. 혹은 내가 하나님께 많은 것을 드려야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조건을 가지고 우리를 사랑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있는 모습 이대로를 사랑하십니다. 우리의 존재 자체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매사에 당당할 수 있는 것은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창조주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재수생 때요. 재수생 때가 제일 비참하대요. 왜냐하면 학생도 아니야. 그죠? 그리고 막 대학생도 아니야. 이게 아무 소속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비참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재수생활을 하면서 나름 당당했어요. 왜냐하면 그때 제일 많이 불렀던 찬양이 뭐냐면, 뭐냐면 왜냐하면 재수하기 직전에 하나님을 만났잖아요. 그래서 그때 제일 많이 불렀던 찬양 중에 하나가 왕왕왕왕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에 나는 왕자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이걸 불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나는 왕자라는 거야. 하나님 나를 엄청 사랑하시고 정말 창조주이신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데 내가 무슨 걱정이 있겠냐라는 거죠. 근데 그, 그렇다고 왕자라고만 해서 또 자매들이 상처받으시면 안 돼요. 이 절은 공공공공이에요. 공공공공 나는 공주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아시죠? 똑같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그 모습 이대로를 사랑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는 망할 수 없는 자들이에요. 비록 우리에게 시련이 있죠. 고난이 있죠. 근데 그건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오늘의 고난도 내일의 선으로 바꾸어 주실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이루십니다. 우리가 시련 중에 정말 정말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는 넘어질 수는 있지만 아주 쓰러지지는 않습니다. 우리에게 고난은 있지만 그 고난조차도 하나님은 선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근데 우리가 힘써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형제를 사랑하고 형제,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야고보는요, 충격적인 말을 합니다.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는 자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반드시 그의 형제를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과 형제 사랑은요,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교회에서 누군가 불편해지잖아요. 교회를 옮겨버려요.
사실 그렇게 해서는요, 우리의 믿음이 못 자라요. 못 자라요. 우리의 믿음이 자라는 것은요, 시련 가운데 자라요. 우리가 헬스장에서요, 운동을 할 때 언제 근육이 제일 많이 크는 줄 아세요? 내가 들다가 못 들 것 같은 그 무게 있잖아요. 그걸 끝까지 딱 드는 순간 어떻게 되냐면 우리 근육이 딱 끈 찢어져요. 찢어지고, 그리고는 휴식을 취하는 동안 이 찢어졌으니까 근육이 몸은 대비를 하잖아요. 더 크게 근육을 만들어요. 그때 근육이 커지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고난과 시련 가운데 견딜 수 없을 것 같을 때, 근데 사실은 하나님은 견딜 수 없는 고난을 우리에게 주시진 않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 사랑으로 인내해 주셨던 것을 생각하고 끝까지 사랑으로 몸부림칠 때 우리의 믿음이 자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를 하, 언제나 한결같이 사랑해 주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시고 오늘 내 눈앞에 형제 그 한 사람을 사랑하려 몸부림치심으로 하나님의 참된 사랑 가운데 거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잠깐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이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주님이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심을 압니다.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을 내어주신 만큼 우리를 사랑하심을 압니다. 성령 하나님으로 우리 안에 내주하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심을 압니다. 주님, 이제 주님의 사랑을 아는 저희들이 내 눈앞에 그 형제 한 사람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비록 섭섭해도 야속해도 버릇없이 행해도 사랑하려고 몸부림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 주시옵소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들도 주님의 사랑으로 형제를 사랑하고 내게 닥친 이 어려움을 사랑으로 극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주여 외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정말 주님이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심을 압니다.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자신을 내어주실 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을 압니다. 성령 하나님으로 우리 안에 내주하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심을 압니다. 주님, 그 사랑을 받은 우리들이 하나님 내 눈앞에 형제 한 사람 잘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주님, 정말 섭섭한 마음뿐이었습니다. 야속한 마음뿐이었습니다. 네가 어찌 나한테 이럴 수 있냐라는 마음뿐이었습니다. 하나님, 그런데 주님, 오늘 하나님 형제를 사랑하라는 말씀을 주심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저희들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 주시옵소서. 넘치도록 부어 주시옵소서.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들도 주님의 사랑으로 형제를 사랑하고 우리에게 닥친 이 어려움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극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통하여 흘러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의 주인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주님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의 주님, 저희가 하나님의 사랑을 그렇게 받고도 주님을 똑바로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내 눈앞에 형제를 제대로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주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말로만 신앙생활하고 사랑의 행함이 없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제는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저희들 가운데 넘치도록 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사랑이 나의 형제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